다시 사쿠란보. 빰! 빠밤 빰. もらったものは感じ愛です。思いがけなく歴史はけれど足りない足りない二人の絆愛す咲く君と抱き合ってたい遠し遠い未来を予想するのなら愛し合う二人いつの時も隣同士あなたとあたしさくらんぼ。 아주 흥을 돋궈주는 노래예요. 요새 내 최애 노래. <laughs> 사쿠란보. 笑顔咲く君とつながってたい年あの向こうに見えるものがあるなら愛し合う二人幸せの空隣同士あなたとあたしさくらんぼ。君と抱き合ってたいもし遠い未来を予想するのなら愛し合う二人いつの時も隣同士あなたとあたしさくらんぼ。愛し合う二人いつの時もうイエイエうイエイエ愛し合う愛し合う二人いつの時も隣同士あなたとあたしさくらんぼ。 <laughs> 아주 재밌고. 아, 자 이제 눈 빠질 것 같은 숨은 그림 찾기를 한번 해볼까요? Let's go. 이거 고작 불렀다고 목소리가 다시 갔네요. 자, 아 이거 차이점 찾는 거 너무 어려운데.
아, 순방하고 있다고 방심하면 안 돼. 이 정도면 잘 찾고 있는 것 같은데 방심할 수 없어. 아, 오, 5개나 남았어. 내가 10분이라고 해놓은 이유. 진짜 계속 실패하고 10분 만에 끝날 것 같아서. 벌써 못 찾겠죠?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요. 아, 이거 봐. 벌써 한 턴 날렸어요. 벌써 한 턴 날렸죠? 근데 사쿠란보 노래는 왜 이제 들었을까? 너무 좋다, 노래. 아주 좋군요. 다시 한번 심기일전에서 가봅니다. 고양이 이놈의 자식 역시 식빵 굽고 있구만, 따뜻한 데서. 아, 진짜 깨알같이 숨겨놨어. 비둘기는 항상 저 자리에. 도대체 다른 게 뭔지. 도대체 다른 게 뭔지. 제발요. 나 이제 다 찾았는데? <laughs> 내가 찾은 차이점 2조의 <laughs> 끝인데? 여기 하나 더 있다. 아, 또 9초 남았어. 이 시계 소리 너무 저거야. 아, 한 개. 아, 제발. 예, 실패했어요. 난 이럴 줄 알고 있었어. 내가 실패할 줄 알고 있었어. 이거 아이템 쓴다? 솔직히 모래시계만 써도 할 수 있을 것 같죠? 모래시계만 써도 깰 수 있을 것 같아. 그런데 만약에 두 개 다 써야 했다? 한번 해보자, 일단. 과연 오늘 방송을 끄기 전까지 깰 수 있을 것인가? 나 일단 모래시계 썼어요. 빡겜 해야 돼, 빡겜.
알바몬. 안 보여. 아, 장갑. 아, 고양이. 아, 나의 차이점은 또 끝났네. 제가 이 30초 남았을 때 이거 안 되겠다. 써야겠어. 이거 빨리 써야 돼요. 어디야? 어디야? 뭐가 다르다는 거야? 아, 헐. 어디 있어요 또? 어디 있다는 거야? 뭐야? 어디야? 나 못 봤어. 아이템 썼는데. 어디야? 뭐가 다르다는 거죠? 헐. 하나 더 어딨어? 야, 너무 깊게 숨겨놨어. 보이지도 않아. 이건 그냥 봐도 보이지도 않아. 아, 저거는 보이는 자리네. <laughs> 저건 보이는 자리네요. 다시 한번. 아, 이거 아이템 다 써버릴까 그냥? 오케이, 다 써버리자 그냥. 아, 깨는 게 중요하죠. 내 자신의 힘으로든 뭐든 어쨌든 같이 깨나가는 게 중요해. 이 판 너무 어려워. 근데 이 맵 자체가 너무 어려워. 이거 봐. 얘기하다가 두 개밖에 못 찾았어. 아니, 비둘기 계속 저 자리에 있네. 얄밉게. 뭐야. 아, 뭔가 되게 나도 찾을 수 있을 만한 곳을 알려줬어. 내가 과연 찾을 수 있었을까? 으, 부들부들. 없어. 4개나 남았어. 와, 이렇게 숨겨놓으면 어떻게 알겠어. 응? 뭐야, 이 깃털. 얘도 있네? 같이 했네? 와, 나 여기서 또 막 누르다가 또 저거 되는 거 아니야? 진짜 나만 안 보여? 아니, 이게 이렇게 안 확대해 볼 수가 없다니까요? 왜냐면은 너무 깽깽이 숨겨놔가지고. 또 시작이야. 또 저 시계. 저놈의 시계.
아, 제발요. 제발요? 못 봤어요. 야, 너무 감쪽 같잖아. 아이템 다 썼는데? <laughs> 아이템 다 썼어. 이거 하나 남았어. <clears throat> 근데 여기 잘 생각해야 돼. 이거를 써도 못 깰 것 같지, 아이템을. 내가 보기엔 아이템을 써도 못 깰 것 같아. 일단 그래도 한번 가봅시다. 시작. 아이템 안 쓰고 한번 가봐. <clears throat> Let's do it again. 비둘기 자리 옮겼네요. 손바닥 하이파이브. 아, 병. 누가 먹었어요? 이러지 마 제발, 떠나지 마 제발. Don't know why, don't know why. 없어. 야, 제발 두 개만 찾으면 돼, 진짜로. 아이템 쓸걸! 야, 제발. 헉! 깼어. 어떻게 깼지? 대박 사건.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진짜로. 한결 편안해지, 마음이 한결 편해지네요. 제가 이제 이곳을 꾸미고 있어요. 친구가 온다 그래가지고 여기 꾸몄는데 괜찮나요? 아늑한 느낌? 친구랑 전등이 내 스타일이야. 협탁도. 이런 여행 traveler 느낌. 아, traveler. <laughs> Traveler 말고 traveler. <laughs> 환경 아니니? 보온병이었네요. 소포가 위에, 와, 저 소포를 누가 저기 원래 올려놓는 것도 쉽지 않겠어. 야자나무, 기타, 기타를, 아, 배나, 아, 배나, 기타, 소형 망원경 where? 소형 망원경 어딨어? 스카프 어딨어요? 책은 어딨고? 잠깐만요. 토끼. 내가 어디서 봤는데 토끼 여기 있다. 고양이, 고양이. 일본 나왔네. 토끼 나왔잖아. 냄비. 냄비 여기 있고. 책, 이거 이제, 아, 책 여기 있구나. 소형 망원경이랑 스카프만 찾아줍시다. 소형 망원경과 스카프. 내가 아주 매 눈으로 찾아주겠어. 한번 눌러보고. 아니네요.
어디 있는 거예요? 소형 망원경 where? 이거야? 헉, 뭐야, 저게 어떻게 소형이야? 대형이지. 스카프 아주 돌돌 말아놨네. 아주 트위스트처럼. 빙 꼬였네. 들쭉날쭉해. 사과, 딸기맛, 롯데 스크루바. 나에게는 땐 뭐다? 카페인. 자, 한 번 더 갑니다. 마을 광장. 이게 지금 몇 판째야? 아, 그런 건 안 나오네. 이게 좀 단계가 스테이지가 업그레이드 됐잖아요. 같은 맵이더라도 난이도가 굉장히 올라갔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거 무심코 그냥 무시했다가 얕봤다가 내가 아주 몇 번 여기에 에너지를 몇 번 쓴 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아무리 익숙해졌어도 아주 열심히 최선을 다해야 돼. 바나나는 어딨죠? 여기 있네요. 책, 책 here. 모자 there. 모자 어딨어? 아, 모자 못 찾겠어. 아, 이거는 하나씩 먼저 찾아야 돼서 다른 걸 미리 찾을 수가 없어요. 모자 어딨니? 모자야. 모자야. 모자 어딨어? 빨리 나와봐. 모자. 쭈쭈쭈. 모자. 야, 모자 못 찾았겠어. 야, 모자 진짜. 야, 1분이나 봤다. 헐. 진짜 내 눈 어떡해. 바람개비. 8초 안에 다 모든 걸 끝낼 수 있을 것인가? 아이스크림. 5, 4, 3, 2, 1. 지각! 모자 왜 못 봤지? 저렇게 떡하니 어려운 것도 아니었는데? 막판이에요. 다시 한번 도전해볼까요? 이럴 줄 알았어. 내가 너 이제 야 바나나 바나나 here. 책 책은 여기 있다. 모자. 그래, 내가 니 때문에 못 찾았지. 캐모마일 here. 박새, 박새 여기 있어요. 박새가 박제돼 있었어. 피라미드. 너무 한가운데 피라미드가 있으니까 내가 다 찾았니? 지갑. 도마뱀. 도마뱀. 보호색. 카멜레온인데? 다 찾았어. 이거 봐. 원래 이런 거라고. 꼭 첫 판 못 깨면은 두 번째 판에 아주 쉽게 깨. 안타까운 일이야. 자, 청소를 한번 해볼까요? 왜냐면 옆방이 너무 그랬어.
핸드폰도 말썽. 왜 저걸 못 봤을까요? 로버트와 버크 사장님이 아프리카 추장의 딸을 구해주고 선물로 받은 술잔이랍니다. <gasps> 경주라니까? 진짜 모든 게 다 나와. 그녀 말로는 이런 술잔이 행운을 가져온대요. 이게 술잔이야? 약간 노사연 누님 생각나는데요. 전 이게 한 잔이에요, 이거. 진실은 어떨지 모르지만 정글을 쉽게 빠져나오긴 했지요. 어쩌면 또 운이 따를 수도 있겠군요. 오케이. 행운의 술잔을 얻었어요. 할 일은 많고 시간은 없으니 말입니다. 뭐 역 현대인의 사회가 녹아져 있네. 그래도 바닥수리는 끝낼 수 있으면 좋을 텐데요. 로버트가 언제 도착한다고요? 2시간 이틀, 심지어 2주가 걸릴 수 있답니다. 서둘러야겠어요. 진열장을 수리할게요. 하지만 진열장도 돈을 줘야겠지. 돈을 주지 않으면 이 친구도 움직이지 않아요. 그리고 내가 이걸 다 치우면 로버트가 오겠지. 이때. 아주 로버트라는 친구는 이 친구예요. 빨간 마후라. 빨간 스카프를 하고 있네요. 여기를 다 치워서 로버트를 맞이할 때쯤에는 로버트가 이제 올 것이다. 우리의 캐슬로드로. Welcome to Castle Road. 자, 30초만 버티면은 마지막 판을 하고 끌 거예요. 어머, 이러는 새 생겼잖니? 한번 가봅시다. 정문. 아, 요것도 쉽지 않지. 한번 가볼게요. Let's go. 우편함, 페넌트. 저 pennant가 왜 pennant인지 모르겠어요. 영어로 pennant 했지? 개가 어딨지? 개가 얘가 아니네. 개 여기 있네요. 세 장, 모자. 또 모자야? 모자 어딨어? 모자 또 없어. 장갑 어딨어? 카메라 여기 있어. 장갑 어딨어? 장갑 혹시 여기 숨어있니? 니 맨날 숨어있는 위치. 그렇지. 가고일. 백합. 백합이요? 백합, 백합 뭐야? 아, 백합. 이걸 백합이라 그러더라. 얘네들 이게 백합 문양이라고? 부엉이. 부엉이 아까 봤는데? 아, 부엉이 너 어디 있지? 내가 아까 부엉이 봤는데? 이렇게 한번 물리면은 답이 없어요. 자물쇠. 포도. 벌랭망고. 포도 여기 있죠? 자물쇠. 신문. 신문 내가 어디서 봤는데?
자물쇠 신문. 부엌 봤다. 여기 있다. 자물쇠 신문 어딨죠? 신문? 아, 신문 여기 벽에 붙어있네요. 공, 핸드백. 자, 자물쇠랑 모자. 이놈의 모자 또 문제야. 모자 혹시 어디 있니? 모자랑 자물쇠만 찾으면 돼요. 36초밖에 안 남았어. 모자 혹시 너니? 아니네요. 가시네요. 모자. 자물쇠. 야, 자물쇠 너만 나오면 돼. 아, 자물쇠 어딨어요? 야, 뭐야, 자물쇠 어딨어? 야, 자물쇠 어딨어? 자물쇠 어딨어? GG 자물쇠 어딨어? 헐! 왜 못 봤지? 이렇게 마지막 기회를 깔끔하게 날렸다. 깔끔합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의 시행착오로 인해서 방송을 끄도록 할게요. 왜냐면 핸드폰이 후져서 그런지 버티지 못하네요. 발열로 인해서 얘가 곧 터져버릴 것만 같아요. 제 손이 터져버릴 것 같아요. 자, 로버트의 집은 나중에 더 예쁘게 게스트룸은 꾸며주는 걸로.